안녕하세요. 이광수 목사입니다. 오늘의 시간에는 국내 박사 진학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본론에 앞서 한국교회의 변화에 대해서 우리가 인식할 필요가 있습니다. 한국교회에서 유학파를 선호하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한국전쟁 이후에 선진국에서 한국인에게 장학금을 주며 공부시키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유학 시절에 배운 걸 그대로 베껴도 교회가 성장하던 시절이었죠. 교회 성장기에 신학자를 키워야 한다는 인식이 확산되었습니다. 그래서 제 기억으로는 이천 년 초중반까지 대부분의 교단에서 유학파를 선호했습니다. 아, 그러나 유학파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이 확산되면서 국내파를 선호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첫 번째 이유로는 해외 학교의 무분별한 유학생 수용으로 인해서 검증되지 않은 유학파가 증가했기 때문이었고, 두 번째로는 유학파의 특권의식과 함께 착각 때문이었습니다. 이들의 특권의식이 무엇이냐면 자신이 좀 더 우월하다는 생각이었고, 그리고 자신이 한국에 돌아와서 목회했을 때 한국의 현지에 맞는 목회 전략을 준비한 것이 아니라 자기가 유학했던 나라의 상황을 그 한국에 도입하려고 했던 그런 얼토당토 않는 어, 행정과 그런 의식 속을 바탕으로 교인들과 마찰을 빚었던 사례가 많았던 것으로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현재 상황은 어, 대형교회 부교육자 출신을 담임 목사로 청빙하는 추세가 두드러지고 있고, 아, 그리고 이런 상황 속에서도 박사학위를 소지하고 있으면 가산점이 부여되고 있습니다. 아, 한국교회 현실을 보면 한국교회의 이상적인 담임 목사 유형이 바뀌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어야 하고요. 한편으로는 공부하는 목사를 향한 시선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일반적으로 담임 목사는 부교육자가 공부하는 걸 안 좋아합니다. 어, 특히나 본인이 학위가 없을 경우 더 그렇습니다. 어, 반면 자신의 자녀 교육이나 교회 사역에 관련해서는 예외적인 태도를 보이기도 합니다. 어, 대체로 성도들은 공부하는 목사보다 심방이나 각종 행사 등 교회 활동에 열심을 내는 목사를 더 선호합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부교육자가 담임 목사 청빙을 고려해서 목회와 학업을 병행해야 하는 기이한 상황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어, 제가 생각하는 국내 박사 학위의 장점은 다음과 같습니다. 무엇보다도 교회 사역 경력입니다. 어, 경력 단절은 치명적인 어, 약점으로 잡힐 수가 있는데, 어, 한국에서 박사학위를 이어갈 경우에 어, 경력 단절에 걱정할 필요 없이 지속적인 어, 사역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렇게 많은 어, 사례비는 아니지만 학자금이나 도서구매 등 학업에 사용 가능하고요. 학자금 대출이 용이하다라는 장점이 또 있습니다. 어, 이것은 좀 중요한데, 왜냐하면 유학생의 경우 대체로 학자금 대출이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어, 하, 국내 학교의 수업료가 비싼 편이기는 하지만 몇몇 국가와 비교해보면 어, 굉장히 상당히 아, 상대적으로 저렴한 편에 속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어, 교수님들이 어, 자비를 베풀어 주시는 아주 좋은 어, 여건에 있습니다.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내 박사의 학위의 한계는 명확합니다. 무엇보다도 교수 선발 경쟁력에서 떨어집니다. 자, 본인이 교수를 희망할 경우에 유학은 필수라고 생각해야 됩니다. 아, 예외적인 경우에 상징적으로 모교 출신 교수를 선발하기도 합니다만, 아, 어쩌다 한 명이죠. 아, 혹은 학위보다 현장성이 더 중요한 경우에는 예, 국내파 박사를 어, 선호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아, 또 다른 단점으로는 교회 사역을 병행할 경우에 학위 취득을 장담할 수 없습니다. 아, 이것은 뭐 유학을 가도 마찬가지입니다. 유학생이라도 교회 사역을 병행하다 보면 학습 기한이 늘어나는 것은 마찬가지입니다. 아, 그래서 우리가 생각할 필요가 있는데 많은 사람들이 왜 목회학 박사를 취득하는 것일까? 이거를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어, 국내에서 해외 학교 학위를 수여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뭐 가령 뭐 인텐시브 과정이나 인터넷 학위 과정들이 있는데, 어, 제 생각으로는 뭐 자신의 학위 취득에서는 뭐 크게 도움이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아, 깊은 공부나 그리고 아, 교회 사역에 적용하는 데 있어서는 어, 나름의 단점이 있지 않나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생각할 때 이 국내파가 이 해외파를 극복하는 어, 방법 중에 하나는 바로 이 역량 강화 있는데, 그 역량 강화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어, 자료 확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개인적으로 유학파와 국내파의 실력 차이는 참고하는 자료의 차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유학파는 기본적으로 다루는 영어가 기본이겠죠. 뭐 독일에 가 있으면 독일어겠고, 이렇듯 기본적으로 현지어로 작성된 글을 읽지만 국내파는 한글 자료를 주로 봅니다. 이것이 굉장히 생각보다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영어로 자료를 보느냐, 독일어로 자료를 보느냐, 한글로 자료를 보느냐는 그만큼 자신의 세계관과 그 다음에 인지 범위와 그리고 생각할 수 있는 범위를 단락짓기, 어, 결정짓기 때문에 어, 이것은 굉장히 큰 어, 영향을 미치고요. 아, 그래서 어, 제가 어, 국내 박사를 고려해서 어, 외신에 재학했을 당시에도 엠디비 시절부터 영어로 쓰인 책과 선언문을 읽었던 이유는 바로 이 제, 내 자신의 역량을 강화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어, 이것들을 극복하기 위한 방안은 어, 원서를 읽는 것이죠. 영어로 된 글이나 독일어로 된 글을 읽는다면 뭐 가장 좋은 방법이겠고, 요새는 번역서들이 어, 빠른 시기로 어, 번역되는 경우들이 많아서 번역서들을 참고하는 것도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아니면 학교 도서관을 통해서 여러 저널들을 출력하는 방법도 있겠습니다. 어, 성서학 전공은 어, 대한성서공회 성서학 도서관을 이용하시는 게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어, 전공별 학교 정보 분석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본인이 공부하는 이유를 명확하게 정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어, 이것은 학위 과정을 결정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아, 학위 과정에는 어, 크게 두 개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학위 과정과 비학위 과정인데, 아, 비학위 과정의 경우 교수진이나 수업에서 강점을 갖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아, 특히 수업료가 굉장히 저렴합니다. 하지만 상위 과정, 박사 과정이나 유학 진학 시에 학위가 인정되지 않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유의해야 하는 상황이지요. 그리고 이 엠에이나 티에이치엠 등 학위 과정에 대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이 석사 학위에 따라서 박사 과정 진로가 달라질 수 있기 때문이죠. 어, 경우에 따라서는 엠에이 학위가 피에이치디 학위를 진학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상황들을 잘 고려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아, 기본적으로 유학이나 국내 학교 진학이나 학교 정보를 분석하는 건 동일합니다. 그래서 뭐 교수진이나 입학 조건, 과정과 전공별 특성들을 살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대체로 석사 박사는 어, 주로 주에 일 회 아, 수업이겠지만 자택과 학교의 거리를 고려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왕복 시간, 그 다음에 교통비, 체력 분배 등이 자신의 사역과 공부를 하는 데 있어서 영향을 미치기 때문이죠. 어, 이런 여러 조건들을 고려해서 가성비가 높은 학교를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하나의 사례를 살펴볼 텐데 그 전에 일러둘 말씀이 있습니다. 어, 제 전공이 서-, 신약학이기 때문에 사례가 성서학에 한정되고 있고요. 어, 그리고 성경주해 과정과 구약학과 신약학이 개설된 학교 명단을 제시했습니다. 아, 특별히 이번에는 성경주해 과정에 포커스를 맞췄고요. 꼭 교수님과 상담을 하시기를, 아, 권면해드립니다. 그리고 세부 상황은 직접 검토하시고 어, 진로 설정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진학 문의는 각 학교의 사무실에 하시면 가장 정확한 정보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아, 요새는 성경주해 과정이 많이 개설되어 있습니다. 뭐 개신대학원대학교, 어, 기독연구원 느헤미야, 뭐 부산장신대학교 성경주해대학원, 아, 서울성경신학대학원대학교, 그리고 뭐 아세아연합신학대학원대학교, 에스라성경대학원대학교, 웨스트민스터 신학대학원대학교, 어, 한국성서대학교 등에 개설되어 있습니다. 총 여덟 개 학교에 이 성경주해 과정이 개설되어 있는 것이죠. 제가 웨스트민스터 신학대학원 대학교에 재학할 당시만 하더라도 성경주해와 관련된 학교는 에스라와 웨스트민스터 두 군데밖에 없었습니다만, 아, 지금은 성경주해에 대한 필요성을 느끼고 총 여덟 군데까지 늘어난 상황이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예전에는 뭐 몇몇 학교에만 강점이 있었지만 요새는, 어, 다른 학교들도 굉장히 교수진이 보강이 되어서 어느 학교를 선택해도 뭐 중급 이상의 수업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소개된 대로, 어, 과정 소개를 참고하시고 교수진을 참고하시고 자신의 진로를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구약학과 신약학 과정입니다. 앞서 살펴본 어, 성경주해에서 전공을 구약학이나 신약학으로 변경해서 찾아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 두 과정의 경우 개설된 학교가 많기 때문에 명단에 없는 학교가 많이 있습니다. 그 학교들은 어, 자신의 관심사에 따라서 직접 찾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특별히 이번 시간에는 어, 횃불 트리니티 신학대학원 대학교를 언급하고자 합니다. 왜냐하면 이 학교에 English Program이라는 게 있습니다. 영어로 수업을 하는 것인데요. 아, 제 생각에는 이 횃불 트리니티의 이 English Program을 통해서 박사과정 유학의 성공 가능성을 타진해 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교수진도 상당히 괜찮은 편이고, 그리고 서울 양재동에 위치했기 때문에 위치상으로도 굉장히 좋지요. 그래서 이곳에서 석사 과정을 하고 자신의 차후 과정, 유학을 특히 유학 과정을 고려해 보는 것도 괜찮다 하겠습니다. 어, 제가 또 말씀드릴 것은 무엇이냐면, 저 같은 경우에는 웨스트민스터 신학대학원 대학교에서 엠디비 과정과 티에이치엠엘 과정을 했고, 미국에 있는 어, Calvin Theological Seminary에서 공부를 했는데, 어, 제가 그, 그 학교에서 공부하면서 한국의 석사 수준이 굉장히 높다고 생각했던 것이 무엇이냐면, 칼빈에서 공부하면서 영어의 어려움 빼고는 공부를 하는 데 있어서 어떠한 어려움도 없었다는 거예요. 그만큼 뭐 글쓰기, 아니면 수업 방식, 그 다음에 수업, 수업 강도 등 여러 면에서 굉장히 한국에서 잘, 어, 그 외국의 그 학교들을 잘 따라가고 있고, 그리고 현지화를 잘했기 때문에 한국에서 공부하는 것도 굉장히 좋은 과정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마지막으로 드릴 수 있는 조언은 공부하는 목적을 교회의 유익에 초점을 두어야 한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학위 수여를 최종 목표로 하지 않는 게 정신건강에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 왜냐하면 저는 외신 시절 박사학위 취득까지 성공하는 전임 사역자를 거의 본 적이 없습니다. 아, 제가 최근에 들었던 사례가 한 두 가지 정도가 있는데, 어, 부교역자로 사역하셨던 분이 한 팔 년에서 십 년 사이 정도를 공부해서 피에이치디 학위를 받으셨고요. 한 분은 그 이상 공부했던 걸로 여겨지는데, 어, 최종적으로는 피에이치디를 못 받고 아마, 어, 티에이치디 학위를 받으신 걸로 기억합니다. 그분은 이제 담임 목사님으로 사역하셨기 때문에 굉장히 바쁘시고 그리고 공부에 전념하시는 한계가 있으셨겠죠. 어, 제가 외신 시절에서 이렇게 오랫동안 봤던 분들이 딱 두 분만 박사학위를, 어, 취득하신 걸 보면서 이 학업과 그 다음에 사역을 병행하는 것이 결코 쉽지 않다는 것들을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국내 박사를 고려하실 경우에 일 차적으로는, 어, 학위 취득을 최우선으로 하되 그보다 더 생각해야 될 것은 이것이 교회 유익을 위해서 공부한다는 것을 잊지 마시고, 그리고 너무 학위 취득에 너무 스트레스를 받지 않으시고 그 과정, 과정을 충실하시다 보면 하나님의 선하신 인도하신 가운데 더 좋은 길이 열릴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 오늘 이 시간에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